아니 씨발! 아유 씨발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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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그냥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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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이다! 검! 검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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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졸졸졸졸졸졸. 아유 내리막길! 아유 오르막길! 잡혔다! 간다! 아니 간다! 아니 회원님 좀만 힘내세요 회원님! 회원님! <laughs> 앞으로 삼 킬로미터 남았어요 회원님! 앞으로 가! 아니 회원님! 일어나세요! 아! 아이 뭐야 이게! 여기서 점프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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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아니 <laughs> 이거 누구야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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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팽이 뭐야 꺼져! 안 꺼져! 이거 어떻게 아! 똥구멍 할지마! <laughs> 창으로 찌르면 돼? 오케이 오케이. 아니 씨발!
Nope, nope, nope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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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! <laughs> 에이 좀! 아이 좀! 아이 좀! 좀! 그렇지! 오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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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씨발! 아이 뭐야 미친! 나와! 어? 오지마! 꺼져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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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! 와! 굴렁쇠! 오, 오, 일어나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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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 안 돼요! <laughs> 반짝이야, 무슨 씨발! 바로 굴렁쇠. 굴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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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렁. 아! <laughs> 굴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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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렁. 바로 점프! 버텨! 아이, 씨발, 좀, 아, 편안. <laughs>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좋았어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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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! 아, 씨발! <laughs> 안녕하세요! 아니, 씨발! 내 얼굴, 씨발. 어, 존나 아프겠다, 진짜. 지금이야!
쭈빼기.
아! 그렇지, 가자! 내가 죽인 건 동료를 얻기 너무 빠르다! <laughs> 자! 걸어! 그렇지! 나이스! 미쳤다! 이게 바로 아크로바틱이다! 잠깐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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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니 씨발 내 가랑이! <laughs> 아 이게 뭐야! 아니 어디로 걸쳐 있는 거야! 어! 어? 부활했다! 야! 어! 차! 차! 걸어! 씨발 가랑이! 가자! 가자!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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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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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! 에? 에? 에. <laughs>
하나, 둘, 셋!